폭염과 폭우를 오가는 변덕스러운 날씨에 요즘 밥상 물가도 비상입니다. 특히 고추냉이 한 점 찍어서 입에 넣으면은 바다 냄새가 확 퍼지는 이 국민 횟감도 귀한 몸이 되었다고 하네요.
광어 맛있겠다. 쫄깃쫄깃하겠다. 광어는 진짜 맛있겠다. 깔끔합니다.
음, 역시. 아, 좋아하시네.
광어, 광어.
아우, 고추냉이 확 올라.
사실 이남이 기자, 뭐 저도 참 즐겨 먹고 주변에 가면 가장 먼저 찾는 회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뭐 국민 횟감이다. 근데 이 별명이 무색해질 만큼 이번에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해요. 도대체 얼마나 오른 거예요?
자, 한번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매 가격부터 볼 텐데요. 보면은 작년에는 일 킬로그램, 이게 도매가 기준으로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네.
자, 만 육천구백이십오 원이었어요. 근데 일 년 사이에 만 구천 원대가 됐습니다. 십사 퍼센트가 훌쩍 뛰었는데 사실 도매가잖아요.
어.
이렇게 하면 피부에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네.
어제 이제 저희 기자가 가서 음식점에 가서 소자, 광어 소자 한 그릇 시켜 먹으려니까는 광어 소자 한 그릇에 육만 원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너무 비싸서 시켜 먹을 수가 없다. 그런데 왜 그러냐? 지금 히트플레이션이라고 하잖아요.
네.
자, 폭염으로 기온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농산물 가격은 물론 이 생선 가격까지 오르는데요.
음.
보통 광어 같은 건 저는 지금 자연산으로 광어 잡아봤거든요.
네.
도다리보다 덜 잡히는데 정말 생으로 잡아먹으면 맛있습니다. 근데 양식으로 해서 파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음.
근데 광어 기온이 오르다 보니까 폐사하는 경우도 많고 공급량도 줄어들다 보니까는 이렇게 광어, 광어값이 치솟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안 그래도 사실 물가도 비상인데 어떻게 보면 날씨까지 좀 안 도와주는 것 같아요. 이용주 평론가는 뭐 제일 좋아하는 회가 뭐세요? 뭐 주로 언제 시켜 드세요?
아, 저는 낚시꾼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한반도에 나오는 대부분의 물고기는 제가 다 맛을 한 번씩 봤어요.
어. 네.
그런데 그중에서도 광어가 사실은 제일 맛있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 바디감이 느껴지는 식감과 함께 모든 그 소스에 찍어 먹어도 다 맛있어요.
네.
초장, 고추장, 뭐 간장, 뭐 쌈장 해가지고 정말 최고인데 지금 이렇게 비싸져서 이 우리 시민들이 먹지 못한다는 소식 너무 가슴 아픕니다.
네. 호준 변호사는 좀 체감이 되세요? 요즘 물가?
제가요, 그 저희 집에서 노량진 수산시장이 멀지 않아서 배달을 시키면은 오거든요.
네.
그래서 혼자 이 소자 광어 시켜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찰광어가 또 있어요.
음.
찰광어 그 쫀득쫀득, 맞습니다.
찰광어. 네.
이게 일반 광어랑 또 달라요. 그 찰광어 시켜 먹으면 살짝 더 비싼데 혼자 먹으면 아픈 몸이 낫는 것 같고 막 원기가 <laughs> 회복되는 것 같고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시켜 먹는데 요새는 시킬 때마다 몇 번 망설여요.
그렇군요.
왜냐하면 삼백 그램에
음.
네.
일반 광어 삼만 육천 원. 배달하면은 그렇게 하거든요. 삼백 그램 하면 사실 몇 점 안 되거든요.
네.
사실 광어 어, 일 인분도 배달해 주는데 보면은 뭐 예전에는 구천구백 원 뭐 이럴 때도 있었는데 삼만 육천 원, 이제 삼만 원이 뭐 수박도 그렇고 광어도 그렇고 우스운 가격이 된 것 같아서 이렇게 시켜 먹기가 부담스럽기는 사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뭐 국민 횟감이라지만 요즘은 그렇게 또 만만한 생선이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허재현 변호사 말대로 마트에서도 가격표를 보고 시민들 역시 몇 번이나 광어를 또 집었다 내려놓기 일수라고 하네요.
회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도 살라 그랬는데 막상 손이 가다가 말았어요. 너무 비싸져가지고.
우럭 같은 경우는 수온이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가, 광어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가 적정 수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 광어 수급 불안이 날씨가 더워지면서 지난해에 어린 물고기들이 집단 폐사한 게 좀 결정적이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올해도 좀 비슷한 상황 아닌가요? 이러면 좀 가격을 좀 안정시킬 방법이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상 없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 식탁에 올라오고 있는 이 광어들은 작년에 키운 녀석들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있는 애들은 재작년부터 키운 애들이고요.
네.
근데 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역대 최장기 고수온 특보가 발효됐습니다. 그래서 칠십일 일, 어, 불과 두 달 가까이 계속 고수온이 유지가 됐거든요.
음,
이렇게 바다가 고수온이 되면은 용존 산소량, 말하자면 물속에 산소가 부족해서 물고기들이 이제 집단 폐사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작년에 정말 이렇게 어린 개체들이 많이 이제 죽어버린 거예요.
그랬군요.
그래서 우리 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피해를 보셨고 또 올해 또 우리 이 식당에, 아, 식단에 올라갈 이 광어들도 지금 우리가 수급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됐는데 이 상황이 아무래도 지금은 아, 풀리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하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음, 참 날도 더운데 우리가 즐겨 먹는 음식마저 줄줄이 오르는 상황, 하루빨리 또 가격이 안정화되길 바라보겠습니다.